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클래식 피지크의 진정한 팬들이라면 알고 계실 목소리가 더 섹시한 남자 Wesley Vissers 폴란쇼 우승을 차지하고 미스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냈는데요. 개인적으로 C범 다음으로 좋아하는 classic physique 선수들 중 하나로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오랜만에 Wesley Vissers 이번 폴란쇼 준비 중에 사용한 가슴 운동 루틴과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합까지 시간이 사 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극단적인 트레이닝 방식보다는 혈류 공급을 위주로 자극과 pumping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이 이번 세션의 가장 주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machine을 사용한 프레스라고 합니다. 평소보다 낮은 중량을 사용하고 더 적은 working set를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이 근육의 컨디션 관리에 가장 유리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machine 최고 중량을 사용해서 십오 회씩이나 진행해준다고 하는데 이거 언행 불일치가 아닌가요? 한마디로 machine 최고 중량도 나한테는 매우 가볍다는 점을 돌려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자세로 피로도는 최소화하되 근육의 자극과 pumping만 전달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machine을 사용한 incline chest press라고 합니다. 대회를 준비 중이라면 이미 대회에 최소 일, 이 주 전에는 다이어트를 완성시키고 마지막 주간에는 몸이 지나치게 피로해지지 않도록 식단과 운동을 너무 빡세지 않게 조정해 줌으로써 체내 염증 반응을 최소화해주고 그로 인한 갑작스런 수분 보유 혹은 대회에서의 컨디션 저하를 예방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대회 준비를 하거나 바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부분으로 생각되네요. 다양한 각도와 자극을 사용해서 가슴 근육을 털어주되 어깨 운동을 실수로 추가하게 되면 가슴 운동보다는 push 운동이 되어버리는 불상사 아닌 불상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프레스 종목 선정에 있어 어깨 운동을 따로 포함하지 않도록 주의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측면 삼각근만 따로 털어준다고 하는데요. 어깨, 특히 전면 삼각근이 이미 충분히 좋기 때문에 측면 삼각근 외에는 따로 어깨 운동을 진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decline 혹은 wide grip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웨슬리 부상 예방 한 가지 팁은 이미 충분히 warm-up이 되어 있고 자신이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하더라도 다른 종목을 넘어가게 되면 항상 저중량부터 warm-up을 진행해 줌으로써 관절과 인대 그리고 근육이 해당 동작에 따른 중량에 적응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극단적인 체지방 상태에도 최대한 몸에 무리를 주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machine dips라고 합니다. 마지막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평소에는 fly 종목을 항상 포함해주는데 앞서 설명된 내용들과 같은 맥락으로 fly 종목의 경우 가슴 근육에 damage를 심하게 주는 편이기 때문에 대회 전에는 fly보다는 프레스 위주로 진행해주거나 fly를 진행해줄 경우에는 부분 가동 범위를 사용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팁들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필요에 맞게 적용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Wesley Vissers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빈티지네틱스를 검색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